죽어서 못 산해. 산고 있는데. 어, 우리 살아있는 거니까 뭐, 먹을 수 있어. 우리 죽겨 아니야. 다른 사람 파는 사람 죽겨. 어. 만든 사람 죽겨. 어. 그러네. 그냥 뭐 먹어. 뭐 죽었어. 이제 허기가 지어서 피자를 먹으러 왔습니다. 아우 저희 처제들하고는 작년 여름에 피자헛에서 피자 먹은 이후로 처음 먹네요. 뭐 이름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무슨 피자, 파스타, 치킨 네. <laughs> 피자 향기가 안 난다. <laughs> 피자 사이즈 라 어, 베트남 피자. 어, 베트남 피자입니다. 어? 오케이 포크 해. 어, 포크 해. 어, 오케이. 베트남 스파게티. <laughs> 한국 오면은 더 맛있게 할수 있어. 응, 맞아. 여기 여긴 맞아. 좀 비싸. 와. 피자 먹고도 허기져 갖고. 좀 소세지. 소세지 먹으러 왔습니다. 저 피자 너무 맛도 없고 냉동 피자보다도 못한데 가격은 또 비싸요. 라지 사이즈가 거의 스몰 사이즈인데. 30만동이네 아, 너무 비싸다 거의 한 16,000원? 17,000원 가까이 하는 한판에 소세지 먹어요 소세지 그래 나요래 유원지 갔다와서 아내 친구 만나러 또 샤브샤브 또 먹어요 저녁 오케이 어우 여기 분위기 좋다 어? 올라 좋네 오빠 괜찮아 저기 어? 샤브샤브지 친구 일로 오기로 한 거야? <laughs> 친구 올기 기다리면서. 2층 한번 올라가볼까? 남편은 아직 안 끝났어 오빠 봐봐 지난번 오빠 어. 한국에서 나 저기야 한국에서? 저 커피 어. 사진 있어 저 커피 또이 친구 같이 여기야 아. 여기 먹고 여기 가 여기서 밥 먹고선 저기 커피숍 갔던 거야? 그래 친구 집 여기서 멀어? 음. <laughs> 으음 아, 조명 예쁘네. 아, 직 샤브샤브 나오기 전에 프렌치 프라이랑 간장 치킨. <laughs> 보컬입니다 간장 치킨. 맛있어? 아까 그, 피자, 피자, 댕동, 피자, 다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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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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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아까 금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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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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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먹어 <웃음> <웃음> 이거 병아리. 병아리 계란. 어. 맛있어. 맛있어. 음. 음, 병아리 계란. 근데 그거 좀 불쌍해. 불쌍하지. 근데 <laughs> 나 <laughs> 너무 오래안 먹었어 그 이거 술한잔술한잔기지 <풀> <laughs> 않아 이러면? 옛날에 아, 도 이거 있었어. 옛날에. 많이 먹었어. 시장 가면은. 난안 먹어. <laughs> 아, 너무 많이 먹었다. <목소리가> 와, 너무 많이 먹었어 아까 저녁에 피자 <목소리가> 넣어 먹었는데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어. 우리 처제 <처지에> 못 먹어? <laughs> 왜 처제가? 왜, <잠깐. 웃음> <laughs> 왜못 왜 먹어? <laughs> 왜, 왜 그래? 노른자만 먹어? <laughs> 그냥 갑자기 무서워 왜? 원래 먹었었는데 지금 그러는 거야? 어? 왜못 아, 먹어 그거? 이거. 아니 그 병아리 병아리를 봤어? 그 안에서 <laughs> 봐 봐. 어떻게 생겼길래 그래. 어? 야 이다. 지금 너뭐 n o n n o n

아. 그건 아직 병아리 아니야. 노른자는. 아 v 아, 야 한국 사람. 나도 봤어. 이거 옛날 사, 많이 먹. 먹는 사람 있어? 이거 한국도 오빠 어릴 때는 시장에서 많이 팔았어. 음, 요즘 근데 요즘에 거? 안 팔아. 아 이거 너무 좀좀 좀 그래 이상해? 강 우리 한국 오빠 근데 응. 한국 오징어 그냥 사 살았는데 그냥 응. 먹어도 그건 맛있어 근데 왜 그거 안 무상해? <laughs> <laughs> 그거 더못상해 산고 있는데 응, 우리 살아 있는 거니까 어, 먹을 수 있어 우리 죽겨 아니야 다른 사람 파는 사람 죽겨 응. 만든 사람 어. 죽겨 응. 그러네. 근데 오빠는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오징어 더 <laughs> 괜찮아 별로 이거. 낙지 이거 어. 내 몸이 있어 그래서 나도 무서워 네, 이거 이게 몸이 만들어졌네 이거, 이거 제일 맛있어요 근데 <laughs> 무서워 많어 많이 먹어 한국에서 못 먹었는데 <laughs> 음, 맛있어. So? 맛있. 맛있게 먹어요. 불쌍해? 불쌍하지. 병아리 봐봐. 어 병아리 머리. 왜안 먹어? 맛있다면서 왜 갑자기 안 먹어? m I'm not sure. 갑자왜 갑자기 u r e I'm not s 그래. e I'm not sure. i 으 not 는 u r e I'm not s u 으 e i 지 not s 으 r e I'm n 리머 s 갑자기 못 m n 에이 왜 시켰어 그러면 미안해 아이씨 뼈도 만들어졌네 여기 으 알겠어 <목소리도>